아, 이제 라이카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요.
네.
<laughs> 사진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라이카 이야기를 안 할 뻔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라이카는 초보입니다. 네.
네, 라이카 M8에 대해서 그 또는 그냥 라이카 자체에 대해서 한번 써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어, 라이카는 항상 써보고 싶었던 카메라이긴 한데요.
네.
이제 가격의 부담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못 하다가, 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후지 원래 유저인데, 어, 중고거래를 하다가, 이제 코로나, 코로나 와중에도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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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렌즈를 사러 저희 집 근처까지 파주에서 오신 분이 있었어요.
네. 어,
예, 촬영 감독하시는 분인데, 그분하고 이제 지하철역에서 거래를 했는데 <laughs> 마스크를 쓰고 그분과의 이야기가 너무 재미있어서 그 자리에서 한 시간씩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이제 라이카를 써봐라, 꼭 써봐라 하시고, 제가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된다 하니까 엠팔이라는 바디가 좀 오래된 바디가 있지만 어, 센서가 아주 색감을 잘 뽑아주고 아직도 쓸만하다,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중고가가 그때 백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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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네. 음, 네. 어, 네. 네.
예, 지금 더 올랐을지 모르겠는데, 네, 올랐나요?
네. 몰랐습니다. 네. 네.
예, 그걸로 이제 여러 가지 렌즈도 대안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한번 써봤는데, 이제 그때 생각만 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검색해 보다가 매물이 떠서, 네, 차를 타서 택시를 타고 와서 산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아, M8 사실 진짜 오래돼서 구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네. 네, 상태 좋은 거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운이 굉장히 좋으셨네요.
네, 상태가 좋았는데 한 일 년 정도 쓰다가 셔터가 나갔어요.
네.
근데 수리를 하니까 얼마 들지 않더라고요.
아, 근데 그,
네, 네, 네.
노후 해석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음.
그래도 아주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
엠팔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엠팔의 장점은 일단 엠바디를 네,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다는 거.
네. 아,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어, 이제 카메라 내적인 특성으로 보면은, 어, 그 센서가 요즘 씨모스 센서인데 씨씨디 센서가 장단점이 있지만, 어, 저는 이제 성능 좋은 최신 바디들도 있기 때문에 이 M8 씨씨디 센서를 쓸 때는 좀 더 색감이 필름 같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암부는 되게 취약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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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에스오도 상용으로는 전 백육십만 쓰고 삼백이십 최대로 쓰고 그 이후로는 못 써요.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주광이나 이제 실내에서도 빛이 좋을 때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아, 좀 많이 열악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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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빛 표현이 하이라이트가 잘 안 날아갑니다. 태양을 직접 대지 않는 한은 오버가, 노, 노출 오버가 잘 안 나요.
아, 요새랑 반대네요. 요새는 하이라이트는 무조건 날아가는데.
요새는 반대죠. 네.
어,
그래서 여기 내가 봤을 때 그 아름다운 빛의 느낌?
음,
그런 것들을 되게 잘 잡아줘서 좋고, 음, 색 보정을 안 하고 노출 보정만 해서 쓰면 되고요.
네, 음, 네,
제이피지보다는 로, 아, 디엔지 파일로 보정해서 쓰면, 노출 보정만 해서 쓰면 아직도 아주 좋은 결과물을 보여줘서 아주 만족스럽게 필름 찍는 느낌으로 찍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지금 들고 계신 M8 앞에 이렇게 약간 들어주시면은 앞에 렌즈 앞에 필터가 지금 있는 거죠?
아, 네. 이게 그 아이알 필터인데요.
음,
그 센서를 만들 때 보통은 요즘 다 내장이 돼 있는데 그게 빠졌더라고요.
네. 음, 엠팔에는 네.
나중에 라이카에서 인정을 하고 필터를 이제 끼운 버전도 팔기로 했- 했었는데, 저는 새로 사서 꼈는데 나름 이렇게 선글라스 쓴 것처럼 색깔이 비치나요?
아, 네. 비쳐요.
네, 이 색감이 나름 또 나름 예쁩니다.
예뻐요.
네.
네.
그 빼고 찍어도 돼.
그 렌즈가 더 비싸 보이는데요?
아, 네. 좀 더 유니크한 느낌도 있고 이 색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음,
예. 빼도 대부분의 상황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특히 빼면 흑백을 찍으면 훨씬 계조가 더 좋다.
아,
그 나인, 엠 나인 모노크롬만큼 좋다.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검증된 건 아니고요.
어, 네.
이걸 뺐을 때는 계조가 되게 좋- 흑백으로 쓰면 지- 좋다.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걔가 저- 이제 제가 엠팔에 익숙하지 않아서 crop body인 거죠?
일 점 삼삼 배?
아, 그 일반적인 크롭은 아니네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끼면 한 사십 밀리미터가 되는 것 같아요. 삼십이 밀리미터 끼면.
음, 어떠세요?
네.
그 기존에 이제 후지 유저로서 라이카 엠팔과 어, 전후의 사진 스타일을 비교하자면 어떤 느낌이신가요?
네. 어, 제가 원래 엠팔과 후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 둘 다 알에프 스타일의 바디가 있고, 후지에서도 잘 쓰는 게 엑스백 시리즈하고 프로 시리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거가 이제 알에프 형태긴 하지만 이제 진정한 알에프는 아니라서 매뉴얼 포커스 할 때 그 불편해요.
네, 음, 네, 네,
에이에프로 해야 되는데, 이제 라이카 같은 경우는 진정한 알에프이기도 하고 매뉴얼 포커스 이중합치 뷰파인더로 찍는 경험이 비슷하고 즐거워서 어, 적응하는 데 큰 무리가 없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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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형태의 카메라를 좋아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약간 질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바꾸면 요걸로 바뀐 뒤에 어, 이전과 이후의 사진 스타일이 바뀌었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으신가요?
이제 CMOS 센서 디지털 카메라들은 찍고 나서 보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후지 필름이 시-, 시뮬레이션이 잘 돼 있어서 제이피지를 많이 그냥 쓸 수 있는데, 저는 원래 그 로파이를 많이 보정을 했어요.
네. 네. 네.
배우는 시기이기도 하고 보정하는 것도 재미있고 이제 노출이 실패했을 때도 살아, 살릴 수 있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디지털 피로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네. 네.
많이 쓰니까.
음. 네.
그래서 사진 생활을 좀 가끔 그 보정하는 게 일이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필름 카메라를 찍기 시작했는데, 필름 카메라는 또 여, 여의치 않잖아요.
음. 음. 네.
필름도 비싸고, 예, 많이 찍을 수도 없고 여러 가지 제약이 많아서, 그러던 차에 이제 엠팔을 알게 됐는데 필름 카메라의 느낌으로 찍으면서 결과물도 필름 카메라 같고, 어, 무엇보다 보정을 최소화할 수 있다.
아, 너무 올랐죠. 네. 음. 네.
색을 건들지 않는 게 더 예쁘다.
음. 네.
그런 확신이 들어서 찍는 스타일이 보정을 좀 덜하는 스타일로 많이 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근데 어느, 어느 순간 또 D-Lux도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아, 디룩스는, 자, 이 D-Lux 아주 귀엽고 단단해 보이는 바디인데, 어, 원래 파나소닉의 엘엑스백 시리즈를 갖고 싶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후지의 엑스백 시리즈가 겹치기 때문에, 물론 줌이 된다는 다른 점이 있지만 엘엑스백 시리즈가 주머니, 어, 들어갈 정도로 작고, 물론 바지 주머니는 힘들지만 이제 자켓 정도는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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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근데 제가 엑스백이랑 겹치다 보니까 구입을 자제했었는데, 어, 어느 날 그 제가 아는 작가님이, 어, 엘엑스백이나 엘엑스백 정도면은 여행 사진 다 커버된다.
네. 음. 음. 네. 네.
원본 사진이 너무 좋다.
음. 네.
보정도 잘 먹고 화질도 좋고 전천후 트래블 카메라다 라는 말을 듣고, 아, 그 정도라면 사보고 싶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최근에 중고를 한번 이제 검색해 봤는데, 어, 디룩스가 이제 보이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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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타입 백구 엘엑스백 첫 번째 세대하고 같은데, 이제 Micro Four Third 센서를 쓰고 있어서 충분히 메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샀는데, 이왕이면 라이카를 써보자 그런 마음이 들어서 검색했더니 좋은 매물이 나와서 당장 달려서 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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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항상 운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네.
네.
원래 엄청 오래 잠복하고 기다려도 좋은 매물을 구하기가 어려운데, 야, 부럽습니다.
네.
아, 디룩스의 장점은 뭔가요?
어, 맞는 카메라? 이 범용, 범용적이죠.
음, 그 편하게. 네.
예, 그래서 접사도 어, 이십삼 밀리미터, 환산해서 이십삼 밀리미터 때는 삼 센티미터까지 되고요.
음, 음.
망원일 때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제가 접사되는 걸 중시하거든요.
일부 분들, 일부 분들은 M이, M body가 있으면, 어, 그, 한 스마트폰으로 그냥 찍으면 되는데, D-Lux를 왜 추가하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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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마트폰하고 아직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렌즈가 벌써 광학 성능이 차이가 많이 나고, 라이카 렌즈잖아요.
아, 그래요? 어, 어, 화질이 좋다.
그리고 네, 센서 이제 디, 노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열악한 상황에서는 요즘 최신 카메라보다는 좀 못할 수 있지만 충분히 쓸만하고, 보정을 하기에는 스마트폰 카메라는 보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어,
해도 제약이 있고 피씨에서 봤을 땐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네.
보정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 원본 파일이 보정이 되게 잘 먹어요.
네. 음,
그래서 줌도 되고 광학 줌이 되고, 그래서 요즘 스마트폰도 많이 좋아져서 따라잡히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뷰파인더로 보는 맛이 다른 점이죠.
음, 네. 네. 음, 네.
저는 뷰파인더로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 그 녀석은 매뉴얼 조작이 되나요?
네, 여기 조리개 바깥에 나와 있고 셔터 속도가 나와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후지와 라이카 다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음, 어, 많이 나와 있네요. 음,
노출 보정도 제가 중시하는데 노출 보정도 나와 있고, 그래서 되게 직관적으로 찍는 맛이 촬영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서 네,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네,
하나만 갖고 나가면 얘도 모든 게 커버가 되는 편이라서
네, 네.
색감도 중립적이고요. 네.
다음 라이카 장비를 추가한다면 혹시 고민하셨던 장비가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에스엘도 만져봤는데 좀 무겁기도 해서 어려울 것 같고, 음, Q 시리즈?
음,
네, 시리즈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네, Q 시리즈. 지난번 그 데이나님 인터뷰 때 보고 좀 자극이 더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Q가 이제 뭐 접사도 되고 단렌즈 광각의 매력도 있고, 음, 여러 가지 모노크롬도 써보고 싶고요.
네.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후지, 후지를 또 오랫동안 사용하셨으니까 후지 유저인데 현재 라이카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네. 네. 엑스백 시리즈나 프로 시리즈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라이카를 M body를 쓰고 싶으실 거예요.
네.
저같이. 네, 저처럼 쉽게 입문하시는 방법도 있고, 어, 근데 이제 렌즈 가격이나 여러 가지 특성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는 건 추천을 하는데, 이제 제가 넘어와서 느끼는 장점은 이제 매뉴얼 포커스 하는 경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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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좋은 것 같다.
네.
후지의 유일한 그 불편한 점이 에이에프로 할 때가 대부분인데, 예.
네. 네.
매뉴얼 포커스 하는 기분이 좀 필름 카메라 찍는 기분이고, 셔터 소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엠팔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는데, 어, M body들도 셔터 소리, 소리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엠팔 같은 경우는 좀 소-, 셔터 소리가 커요.
네.
매미 소리 같이. 네, 그게 매력일 수도 있고 이제 조용히 찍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셔터 속도가 이제 미러리스보다는 좀 더 사진 찍는 맛이 난다.
음,
그래서 여러 두 손을 다 쓰는 경험이 좋은 것 같아요.
네.
후지 유저라면 M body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네. 오늘 또 정말 길게 이 또 사진 슬라이드도 설명해 주시고 또 어, 인터뷰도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많이 부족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사진은 어떤 주제일까요? 같이 역시 학교지만.
아, 네, 이번에는 어, 코로나 시기에 제가 고삼 담임을 했는데 그때 이제 개학이 유월까지 미뤄지는 네 번이나 이렇게 연기가 되고 그 초유의 사태에서 원격 수업이 시작되고 나중에 등교 수업을 해서 마스크를 쓰고 학교 생활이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사진으로 담은 것 중에서 오늘 좀 몇 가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네. 네. 아, 네. 코로나 시기에는 역사적인 의미도 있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또.
네. 네.
네.
어, 첫 번째는 이제 계속 개학이 미뤄지면서 온라인 개학이 시작됐는데, 어, 선생님들이 이제 처음으로 줌을 처음 써보고 이제 원격 수업이란 것도 이렇게 방송을 해본 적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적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제 복도를 지나가는데 요 선생님이 처음으로 국어 수업을 하면서 이제 고삼이다 보니까 수능 특강을 소개를 하는 장면을 봤는데, 어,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표정이 너무 밝으신 거예요.
음, 네. 줌이라는 걸 처음 써보신 거죠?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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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린 유치원생들 만나듯이.
그러니까요. 예.
어, 사실 이 선생님은 저희 학교에 처음 정근 오시자마자 코로나가 돼서 아이들을 한 번도 못 본 상태인 거죠.
아, 아,
아이들도 선생님 처음 봐야 되고 원격으로 처음 만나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낯선 환경에서 밝은 모습으로 책을 소개하는데 이 펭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참 인상 깊었어요.
네. 아, 밝은, 어, 네.
너무 표정이 좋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실내 부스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어린이 여러분들 이럴 것 같은데?
네, 약간 그런 목소리가 들리는 듯한 제가 여기 노트북으로 이제 줌 수업을 하시는 모습이었는데 인상 깊어서 여러 수업 장면이 있지만 이 사진을 갖고 가봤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이 앞쪽에는 모든 책상이 다 비어 있죠.
아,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네.
음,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마다 많이 찍어서 지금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러다가 등교 개학을 하게 됐습니다.
네.
처음으로.
아,
이제 거의 유월이 돼가지고 이제 교장 선생님이 앞에 나오셔가지고 아침마다 이제 지금 이 년 반째 계속 손소독을 해주고 계세요.
음, 네. 어, 그, 교, 교장 선생님이, 어, 굉장하신 분이네요.
교장 선생님. 예. 네, 지금까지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아이들 처음 맞이할 때 전광판에 얘들아 어서와, 너희들을 많이 기다렸단다 라고 하고 이 계단에 서 계신 모습이 인상 깊어서 제가 한 컷을 찍었고, 네,
오, 네. 오, 살짝 뭉클하네요, 진짜. 어. 야, 또 훌륭한 교장 선생님이네.
학생, 여기 교장선생님 계시고 학생 애들이 이제 오는 아이들을 맞이하려고 이렇게 플랜카드 들고, 어, 학교 오고 싶었지?
음, 음,
어서와, 오월 개학은 처음이지? 아니, 오월이었네요. 어, 왔니? 뭐 이런 식으로, 어, 있길래 제가 한번 다 같이 기념사진 찍자, 역사적인 순간이다 하고 찍었습니다.
재밌습니다, 진짜. 네, 네.
네.
근데 교장 선생님은 아까랑 표정이 똑같으시네요?
<laughs> 네.
<laughs> 로봇 아니신가요?
<laughs> 예.
<laughs>
여기서는 좀 더 비장한 모습이시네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시절이 있었고요. 아이들 학교 오게 됐는데 예전하고 너무 다른 게 아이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친구 얼굴을 그려주는데도 마스크를 그리더라고요.
거의 뭐, 하, 네, 네. 아, 아, 저는 좀 짠하다.
제가 약간 너무 짠해서 둘이 절친인데 마스크를 쓰고 만나서 친해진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마스크 쓴 모습이, 네.
처음 얼굴 보는 거고, 아, 시- 신학기.
그래서 이제 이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 얼굴에 마스크가 있다는 게 좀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래요. 것 같아요.
그림이지만, 네.
네.
그래서 참 잘 그렸죠? 음.
네, 너무 잘 그렸, 저 친구도 좀 고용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이들 그림 잘 그리는 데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 보면은 마스크가 생각난다.
음,
그리고 남자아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발랄합니다.
장난기가 그냥, 아,
네. 저희가 이거 똥꼬 발랄이라고 이름 붙였는데, 이 남학생들이 뭐 키가 백팔십이고 실제로 되게 크고 몸집도 좋은데 초등학생 돈 노는 것처럼 이렇게 발랄해요.
네, 네, 그러네요.
네, 외부에서 보면 좀 아이들이 커 보이고 성인 같지만 학교에서 노는 거 보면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때 코로나 때 학교 모든 급수 시설이 중단이 돼서 물을 안 준 적이 있어요.
<laughs> 그냥 애네요, 진짜. 아, 아,
그래서 이제 이런 물 같은 거를 이제 기증을 받아서 물을 학생들에게 주려고 하는데 전교생 다 줄 만큼 왔다고 생각을 해서 갔더니 아이들을 데리고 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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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혼자 다 줄 수가 없으니까.
네.
같이 갔는데 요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 저게 다예요?
예, 원래 이 정도였으면 제가 혼자 줄 수 있는 양인데, 그래서 데리고 갔는데 엄청 머쓱하고 미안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아이들은
그러네. 네. 신났지?
신났다고 <laughs> 이렇게 즐겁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카트를 타고 노는 거죠.
음,
그래서
저 물은 누구한테 돌아갔나요? <laughs>
아, 너무 적어서 반별로 그냥 조금씩 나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발랄해서 기억에 남는 사진이에요.
네. 그러네.
그래서 더 발랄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제 이제 고삼이다 보니까 수-, 수능을 앞두고 있었는데 수능이 연기가 됐어요.
네. 네.
십일월로.
아, 그건 몰랐어요, 저는.
예, 그래서 수능이 제 기억에는 한 십이월 삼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아, 아, 어, 그럼 몇 주가 미뤄져?
십일월 달에서 십일월 중순 정도인데, 네, 한 달, 한 반 달 정도 넘어갔다고 봐야죠.
어,
네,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수능 책을 들고 있긴 한데, 이제 둘 다 이름이 경준이에요.
음, 네.
예, 하나는 키 작은 경준이, 하나는 키 큰 경준이.
음,
예, 사물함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너무 웃겨가지고, 네, 아이들이 참 밝은 모습이 좋아서 찍었습니다.
진짜 웃기네요. 정신줄을 놨나 봐요. 사물함에 들어갈 생각을.
<laughs> 아, 네, 한 명이 들어가니까 장난친다고 했습니다.
<laughs> 음, 음,
이제 고삼이다 보니까 수시 진학 지도를 하는데, 이제 요즘은 종이로 이렇게 원서를 보내지 않는데, 어, 학교에 따라서 종이 원서도 추가로 지원받는 곳들이 있어요.
합격한. 음, 네. 음,
그 아이들을 지도하시면서 추가로 이제 우편으로 보내기 전에 화이팅하는 모습이고, 열심히 지도를 하시는 모습이어서 이 친구들한테 정말 애정을 갖고 지도를 하셨거든요.
네. 네.
담임 선생님께서.
네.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이제 우편을 보내기 직전에 화이팅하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음, 네. 어떻게, 어떻게 또 그 순간에 거기 계셨나요?
둘 다 잘 갔습니다. 네, 저는 항상 보는 모습이니까.
아,
근데 제가 전에 찍었던 사진들이 그 스냅? 캔디드한 스냅이었다고 치면 요즘 같은 경우는 점점 저를 보고 찍는 사진들이 늘어나는 것 같고, 그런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저에게 사진 찍었다는 걸 동의하는 뜻도 되고, 네, 네.
네. 네. 그쵸. 음.
어, 이 학생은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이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스케이트보드인가요? 이거를 타는 모습인데, 어, 이 학생이 얼마 안 돼서 확진이 됐어요.
아,
그 대유행이 오기 직전이었는데, 어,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처음으로 <laughs> 확진이 돼서, 아, 되게 고생을 했는데 저희 학교가 없었거든요.
네. 최초. 아, 역동적인, 네.
그 이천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음, 음,
근데 확진이 돼서 들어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되게 제가 확진이 됐을 때 문자를 톡을 했더니 괜찮니? 몸 괜찮니? 하고 보냈더니 아주 밝은 모습으로 저는 괜찮다.
네. 오, 오,
선생님 괜찮냐? 잘 지내시라고 저한테 오히려 위로를 하더라고요.
오,
제가 안심을 했고, 어, 돌아와서 여기 지금 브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친한 친구들 그룹이에요.
네. 아, 음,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친구들 이름도 써 있고, 이따 보면 좀 가슴이 아픈 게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감염병 예방과 학급생활 공간 보호를 위해 다른 반 학생들은 밖에서 친구를 불러주세요 라고 써있어요.
아.
보통 다른 반 학생들 들어오게 안 하는 담임선생님도 있잖아요. 교실 관리를 위해서.
네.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게 붙어 있어서 좀 아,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아이들의 모습은 이렇게 발랄하다.
음. 네. 되게 밝네요.
예, 아주 밝은 모습들이 보면 저는 좋더라고요. 예.
어. 야, 코로나에도 저렇게 밝은 모습이 나오네요.
아, 그 아이들은 똑같습니다. 네.
어.
물론 답답하고, 음, 코로나 때 입학해서 계속 코로나 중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있어요.
음. 네.
어, 우울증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상담받는 학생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이렇게 처음으로 운동장을 나갈 수 있게 됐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아이들이 이제 남자아이들을 잘하는 놀이 중에서 원바운드라고 있습니다.
네.
동그랗게 둘러서서 공을 한 번씩 원바운드를 튕겨서 잡아, 받아야 돼요.
네.
상대가 받아야 되고 못 받으면 이제 죽는 거죠.
네.
그럼 나중에 죽은 아이들 모아놓고 이제 슛을 해가지고 뒤에서 공으로 차서 맞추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인데 이제 원바운드 하면서 공이 여기까지 튀어 올라가더라고요.
네. 음. 네. 엄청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때가 제가 지나가다가 이 하늘이 너무 멋진 날이었는데 아이들이 이제 오랜만에 운동장 나와 있는 모습이 반가워서 찍었던 사진이고, 네, 이 분위기가 저는 좋더라고요.
어. 네. 음. 네.
굉장히 희망적인.
네. 저 공 때문에 진짜 절묘한 것 같아요.
네, 네, 공이 아주 여기까지 올라가서요.
와.
어, 고삼이 이제 마지막으로 접종을 처음으로 고삼과 교사들이 이제 백신 접종을 했던 날인데, 이날 제가 카메라를 어, 어색함을 무릅쓰고 분위기가 사진 찍을 수 있는 분위기라기보다는 너무 엄숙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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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처음 맞으니까.
그래도 전 작은, 예, 작은 D-Lux 카메라를 들고 가서
음.
이걸 백신 접종을 한 학생에게 양해를 구하고 찍어도 되겠니?
네. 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찍으라고 이렇게 보여준 장면이고, 예, 첫 접종 때라서 제가 기억에 많이 남는.
어. 음. 음. 네. 잘생긴 친구네.
네, 눈빛도 아주 좋고 멋있는 학생이에요.
음. 어.
네.
참.
저희 딸이 딱 보고 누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laughs> 인기 있게 생겼네요.
네, 운동도 잘하고 패션. 네.
어.
여기까지가 제가 코로나 중에 찍었던 사진들을 좀 처음으로 보여드려봤습니다.
네. 네.